제가 지금 자율수행 들어와 있는데 들어올 때 굉장히 괴로움을 많이 가지고 왔습니다. 그 직장에서의 열등감, 어느 정도의 저도 제 나이에 맞는 남들이 부러워하는 그런 자리에 오르기도 했지만, 그렇지만 아무리 올라가도 만족하지 못하는 다른 사람과 또 비교하는 그런 열등감이 굉장히 항상 강하게 있더라고요. 여기에서 오는 괴로움이 상당히 컸고요. 그리고 이 불교를 공부하면서 이렇게 모든 것들이 일어났다가 언젠가는 소멸하게 마련인 것들이 굉장히 허무하게 느껴졌고, 그리고 나 또한 죽을 것이고 또 죽음이 또 끝이 아니고 윤회를 한다고 하면 죽은 뒤 어디로 다시 갈지 이런 죽은 뒤에 대한 두려움 이런 것도 있고, 수행을 하면서 약간의 지혜가 개발되어서 어느 때는 마음이 굉장히 편안하게 안정이 되었다가도 또 선원에 와서 며칠 수행하고 가면 굉장히 편안함을 많이 느끼는데요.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면 예전에 그 어리석은 마음, 이런 불안한 마음, 화나는 마음 이런 것들이 계속 반복해서 올라오더라고요. 이런 것들이 굉장히 저의 어리석음으로 보이고, 그래서 제가 또 불만족스럽게 느껴지고, 그러면서 좀 우울감도 느껴지고, 그래서 최근에는 이런 상태가 마치 물에 빠져있는 사람이 허우적대지 않으면 떠 있을 수 없고 계속 물에 가라앉을 거기 때문에 계속해서 그냥 물 위에서 하염없이 허우적대는 모습으로 좀 느껴졌어요.
네네.
그래서 이제 사실 몇 달 전에도 제가 여기를 와서 수행을 들어왔었는데 그때도 역시 똑같은 이런 괴로움과 질문들을 가지고 왔었더라고요. 근데 이제 수행을 하고 반조를 하면서 좀 정리를 한 게, 모든 게 조건에 따라서 일어났다가 사라지는 무상한 것이고, 이런 괴로움들이 다 나라고 하는 실체가 있다는 이 강한 나라는 이 아상이 굉장히 뿌리 깊게 있었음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이 열등감이 사람들에게 좋은 평판을 얻고자 하는, 그게 행복이라고 여기는 감각적 욕망이 굉장히, 제가 그걸 욕망이라고 느끼지 못했는데 자세히 보니 굉장히 강한 감각적 욕망이 있었고요. 또 내가 어떻게 해야 한다 하는 그런 자만심? 이런 것들이 많이 있었더라고요. 잘해야 한다는 거. 근데 이제 지혜라는 게 정말 필요하구나 하는 게 많이 느껴졌습니다. 해야 할 일은 하고 하지 말아야 할 일은 하지 않는 그냥 그런 지혜? 다 내 맘대로 되지 않더라고요.
그렇죠.
가만히, 예,
그러니까 아까 보살님께서 그 물속에서 허우적댄다 그랬잖아요.
예.
그 물이 뭐겠습니까?
그 물 속이라는 게 결국은 물에서 빠졌다 올라갔다 하는 그 물이 결국은 뭐를 의미하겠어요?
네.
그 욕망의 세계에서 있어서 그래요. 그러면 그게 만족될 때도 있지만 또 안 될 때도 있기 때문에 계속 허우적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그걸로부터 안전한 발판을 마련하기 위해서 물에서 나와야 돼요. 그래서 그 부처님께서 저 언덕으로 가라고 한 거예요. 이 욕망의 세계에 있으면은 그 욕망은 항상 만족을 해야 되잖아요. 그 충족을 해야 되잖아요. 그게 충족되지 않으면 다시 또 그 성냄으로 빠져버린단 말이죠. 그러니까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게 끊임없이 반복되는 것이 우리의 삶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살님 말씀대로 이제 그러면 내가 뭐를 지고 있는지를 관찰했는데 뭐 대부분 관찰을 잘 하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나라는 걸 기준으로 해서 또 이런 이제 사견이 형성되고, 그죠? 주로 유신견이거든요, 우리를 잡고 있는 거는. 그래서 내가 이렇게 인정받고 싶어하고 남보다 잘나고 싶은 이런 마음들이 또 자만의 형태로 나타나고, 또 내가 남하고 항상 비교하는 이게 자만이죠. 그러니까 막 우월하다거나 열등함 이런 게 느껴지고, 또 내가 남에게 존중받고 싶고 존경받고 싶고 환대받고 싶고 이런 건 또 명예욕과 관계 있어요. 그럼 또 그런 것들이 우리 마음을 계속 그게 충족되면 또 잠깐 행복했다가 충족되지 않으면 또 푹 꺼지고 이렇게 되거든, 마음이. 그러니까 그냥 보살님께서 가지고 있는 현재 조건 있잖아요. 거기에 좀 어느 정도 만족하시는 게 너무, 그러니까 지금 나도 충분히 잘하고 있는데 그 비교를 해서 더 잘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열등감을 느끼고 그렇게 할 것 없이 그냥 나는 내 삶을 사는 거거든요. 누구하고 비교할 게 아니라 내가 할 수 있는, 내가 태어난, 내가 가지고 있는 조건에서 내가 최선을 다해서 하면 그걸로 충분한 거예요. 사실 뭐 누가 잘하고 누가 잘한다고 내가 남보다 잘한다고 해서 나한테 느껴지는 감정은 우쭐함밖에 없어요. 한번 우쭐하고 그게 다지. 그 내가 남보다 좀 잘났다고 느낀다고 해서 삶이 달라지는 것도 별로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의 이면에서 지탱하고 있는 것들이 욕망을 기반으로 하고 있고, 이런 욕망은 또 나라고 할 만한 것도 없는데 나라고 집착하거나, 뭐 어차피 이거는 내가 현재 이런 상태는 내가 아무리 뛰어나도 결국은 좀 있다 보면 나보다 뛰어난 사람이 나오게 돼 있어요. 세상이 그래요. 아무리 예쁜 연예인이 있어도 조금 지나다 보면 또 더 예쁜 연예인이 나와. 이거는 변해갈 수밖에 없는 거예요, 현재 상태가. 그러니까 이제 그런 거를 어차피 이 조건 지어진 세상이라는 거는 영원한 것이 없다는 거에 대한 수용을 해야 되는 거거든요. 그게 이제 어리석음을 없애는 건데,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내 욕망을 충족하는 이게 행복이라고 잘못하는 그 어리석음 있잖아요. 이런 어리석음들이 사라지기 시작하면 굳이 이제 내가 남하고 비교하거나 막 너무 욕망을 쫓아가기보다 내 조건에 맞는 그냥 내 조건에서 최선을 다하는 그런 삶, 거기에 만족하며 사는 그런 이제 마음 상태가 될 수 있으니까, 그렇게 되면 보살님이 훨씬 이제 마음도 여유로워지고, 그러면 오히려 일도 잘 되고 또 오히려 그게 남에게 인정받는 그게 될 수도 있어요.
사실은 이 불교 공부를 하면서 굉장히 예전보다는 제가 조금은 더 나아졌다는 생각은 많이 들어요. 그렇지만 이게 정말 지식하고 지혜하고 다르다고 절실하게 느끼는데요. 이렇게 반조를 통해서 이런 어리석음을 깨닫고 이런 여러 가지 것들을 알게 됐음에도 불구하고 쉽게 바뀌지가 않더라고요.
또 왜 그렇게 했습니까? 보세요.
네.
보살님이 지금까지 이제 꽤 한 몇십 년을 이렇게 살아온 이렇게 우리 마음의 구조가 있을 거 아니에요. 살아오면서 해왔던. 그거는 일종의 마음의 습관 같은 거거든요.
네.
그렇게 길들여져 왔잖아요.
음.
우리가. 우리 몸도 살아오면서 내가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몸의 구조라든가 이런 게 달라지는 것처럼 우리 마음도 그렇게 세팅이 돼 있단 말이에요.
음.
근데 이제 우리가 지혜로서 이 마음을 물줄기를 이렇게 바꾸기 시작하는 건데 한두 번 갖고 이게 되겠냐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마음의 그걸 바꾸기 위해서는 이거를 계속 반복해서 또 아까 보살 말씀대로 또 수행을 잘할 때는 또 지혜가 작동할 때는 또 멀쩡하다가 이 지혜가 쓰러지면 다시 또 옛날로 돌아가.
네.
이건 당연한 거라고 받아들이셔야 돼. 이게 보살님뿐만 아니라 모든 수행자가 겪는 과정이에요. 근데 이거를 가지고 스트레스를 받게, 왜냐하면 빨리 내가 되고 싶은 욕망이 또 작용하는 거거든요. 빨리 이런 게 없어지고 싶은. 근데 현실은 그렇지 않아요. 우리가 건물을 하나 지었다 부수려고 해도 그 건물을 부수는 과정이 필요하거든요. 그 시간이 필요하고. 근데 우리 마음은 눈에 보이지 않는 게 이게 형성되어 있는 건데, 이게 바뀌기 위해서는 계속 지혜로서 이 과거의 마음에서 이제 지혜로서 이렇게 계속 거듭 거듭 반복하다 보면 이제 지혜가 작동하는 시간들이 많아지면서 이게 바로 사띠의 훈련인 거예요. 이게 바른 기억이거든요. 계속 반복하다 보면 이제 마음이 옛날에 욕망으로 움직이던 마음 상태가 지혜를 배경으로 해서 움직이는 마음 상태로 이래 전환이 서서히 일어나는 거죠. 이게 세팅되는 데까지는 시간이 필요해요. 이걸 너무 조급하게 다가가면 안 됩니다.
조건을 더욱 성숙시켜야 된다라고 이해를 하면 될까요?
그렇죠. 바로 그겁니다. 그렇게 해야 조건이 성숙하면 성숙할수록 이제 점점 쉬워지는 거예요.
네, 네, 네. 음. 음.
왜냐하면 이제 이쪽에 마음이 세팅이 되고 이건 점점 약화되거든요. 우리 마음은 쓰는 방향대로 이제 힘이 생기는데 안 쓰고 새로운 지혜로 쓰는 쪽으로 가다 보면 이게 바른 기억이 형성되는 거거든요. 그럼 이 바른 기억의 힘이 강해지면 강해지고, 그러면 이제 옛날에 이렇게 빈틈이 많은 거야. 이 힘이 약하니까 바른 기억이 없어지면 또 번뇌가 일어나게 돼 있거든요. 그러니까 자꾸 이제 반복되는데 가면 갈수록 이 바른 기억의 밀도가 강해질 거 아니에요, 그죠? 밀도가 더 촘촘해지잖아요. 그러면 이제 이 사이를 뚫고 나올 수 있는 번뇌가 점점 없어지는 거죠. 그러다가 이제 이게 완전하게 기억이 확립된 존재가 바로 아라한이에요. 아라한들은 이 사이에 번뇌가 일어날 수 있는 가능성이 제로가 돼버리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그래서 불교는 있잖아요. 인욕의 힘이 되게 중요해요. 이 수행에서는. 그러니까 화내지 않고 묵묵히 걸어가는 거. 우리가 산에 도달할 때도 가다 보면 힘들잖아요. 오르막도 올라가야 돼요. 또 가다 보면 내리막도 있고 이 계속 오르락내리락 하는데 여기서 가다가 힘들다고 빨리 산에 도착하고 싶은 마음이 앞서면 그 산행 자체가 엄청 힘들거든요. 근데 그냥 그 내 걸어가는 그 길에서 오는 여러 가지 뭐 경치도 보고 수행도 하다 보면 좋은 경계들이 있잖아요. 그런 거에 대해서 경험도 하면서 이렇게 한 것, 그 대신에 안주하지 않고 계속 앞으로 걸어가다 보면 언젠가는 도달하거든요. 근데 그런 것처럼 이 수행도 되게 장기 레이스예요. 이거는. 이게 뭐 며칠 만에 딱 되는 이런 거는 요즘은 그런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사람들이 뭐 일주일이면 된다, 뭐 깨달음이 되게 쉽다 이런 건 다 사기라고 보면 돼요. 실제로 그래 안 됩니다. 우리가 자기가 자기 상황을 보면 알거든요. 자기가 살아오면서 어떤 마음을 쓰고 살아왔는지. 그러면은 내가 살아올 때 이런 마음을 쓰고 살아왔는데 갑자기 내가 마음 한번 딱 바꾼다고 해서 싹 바뀌고 이래 돼. 물론 방향 전환은 돼요. 그게 되게 큰 시발점이 되는데 그렇다고 해서 완전히 내 마음이 바뀌는 건 아닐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이제 좀 꾸준히 아 이게 내가 이렇게 한 해 두 해 열심히 하다 보면 자기도 모르게 어느 순간에 아 내 마음이 이렇게 바뀌었구나 하는 때가 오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안주하지 말고 화내지 말고 묵묵히 가라는 말씀이 도움이 많이 됐습니다.
그렇죠. 예, 그 인욕이란 말이 무조건 참는다는 의미가 아니고 화내지 않고 참는다는 의미예요.
인욕.
이거를 억지로, 욕망이 있으면 억지로 참게 되잖아요. 그게 아니라 어려운 게 있더라도 그냥 묵묵히 내 가야 될 길을 가는, 화내지 않고, 그게 이제 수행자에게 굉장히 중요한 미덕에 속합니다. 덕목에.
네, 감사합니다.